브이로그는 개뿔.
안녕하세요. 저희 강릉 가요. 강릉 가요.
짜라라라따.
몇 번을 말해?
따라라라라라.
몇 번을 말해? 몇 번이야?
따라라라따.
아, 김영이 팍 봤어.
따라라.
너 가방이 왜 이렇게 작아?
귀여워.
타도 돼? 안녕하세요.
지금 타도 될걸? 탈 거예요.
아, 이거 신발도 뭐야? 진짜.
<laughs>
야, 줄 서, 줄 서.
왜? 맞아. 짜잔. 초점. 초점.
이거 있나? 잠시만. 어?
초점.
이거 없네?
초점이야. 뭐?
그거 있잖아. 충전 막 그런 거.
아, 유에스비?
여기 맞아?
나와 함께 같이 갈 버스 메이트.
와, 안 잠겨. 어떡해?
됐어? 어, 오케이.
한 이 주만 나오고 히딩했어.
어.
그 재키찬 형.
어. 얼굴.
어?
마트 다녀.
교수님 올 교수님 올
이렇게 나는 뭐만 해도 욕을 먹으니. 응? 응?
살 빠졌어? 어? 살, 살 빠졌어? 빠지게 뭐가 빠져? 내가 이거 쟤는 살 빠지는 것보다 근육이 진짜 근육이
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라.
도대체 내가 쓸 거면 나가.
진짜 빠져도 못하더만.
어, 이거 아리마생. 어, 얘가 말을 해.
짧아요. 와, 대박. 여기에 대해 소개해주겠어요? 일이팔 펜션이에요.
우와, 뭐야, 여기 스파야? 스파야? 야, 근데 나 여기 뭔가 나 저 공황장애야.
우와.
공황장애가 아니라 뭐냐?
스파예요, 스파. 닫혀있는, 닫혀있는 장애.
공황장애 아니야. 그게 뭐야? 근데 생각보다 작다.
폐쇄장애.
폐쇄, 폐쇄 공포증.
<laughs> 그러게.
생각보다 작다. 그러게. 좀 넓은 거는 못 봤는데.
에어컨 틀렸어.
조심.
십팔 도 하자, 십팔 도.
어떻게 낮춰? 야, 여기 에어컨 리모컨 있어. 아, 그래 그래 그래.
근데 아, 스파가 방 안에 있구나.
야, 우리 한 명 죽겠는데, 술 먹고.
그니까. 야, 여기 어떻게 돼?
나 너무 무서워.
야, 여기 거의 림보스야. 엄마!
뭐야, 실내 있네. 그니까 이거 다 있네.
야, 다시 해줘. 다시 해줘.
오빠는
네가 너무 밉다. 오빠는 네가 이제 싫다.
너 그거야.
찌찌란 어쩌 따윈 그만 집어치워.
따라라라따. 이게 뭐라.
누구 힐 신었나 봐.
어디? 빵꾸 나 있어? 날씨 너무 안 좋다.
냄새?
날씨. 안 돼!
내 건더기 아닌가?
나 잘 섞어줘봐.
된 거 아닐까? 먹어봐, 맛이. 안 돌아가는데?
또로로. 따라랑.
맛있어.
응. 바지. 넌 귀엽다. 너는 이렇게 셋이 찍어라, 나중에. 세, 세상에.
마상이.
근데?
어, 근데 나 근육 돼지됨.
따라라라따.
너 운동도 하잖아.
응.
몸이 예뻐지지 않을까?
근데 뭐해, 그 돼지인데.
예쁜 돼지 뭐 예쁜 돼지가 낫잖아.
대박. 그건 맞지. 먹고 싶은 거 다 먹고.
양소. 어우, 징그러.
못생긴 돼지보다 예쁜 돼지가 낫잖아.
만두 같다, 만두.
내가 올해 안에 살 뺄게. <laughs> 우리 제발.
짜잔!
와.
개짜증나, 진짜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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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안녕. 고기.
케이크도 있어.
김치.
떨어질 것 같지 않아?
와우, 뺨. 야, 이거 화재 그거, 화재 경보기 울리면 어떡해?
불 꺼, 불 꺼. 야, 진짜.
생일 축하해?
하나, 둘, 셋, 넷.
안 붙었어, 나 안 붙었어.
하나, 둘, 셋, 넷. 모임
축하합니다. 모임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.
바람이 오지게 불어요.
불어요.
날씨 봐. 날씨 봐.
진짜 좋다.